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2025년 8월 5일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이더리움과 리플 XRP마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코인 1위 도지코인마저 상승 추세를 지키지 못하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지 혼자 5% 정도 급등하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뉴턴 프로토콜 코인이죠. 보시는 것처럼 뉴턴 프로토콜은 어피트 워너마켓 상장 이후 미친 듯이 이렇게 폭락해버려서 반토막 이상 손실이 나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일정 기간 행보 기간을 거치고 갑자기 또 저점 대비 순식간에 폭등해서 100% 이상 폭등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그 다음날부터 또 다시 이렇게 폭락해버려서 고점 대비 또 순식간에 반토막 나버린 뉴턴 프로토콜입니다. 지난 주말간부터 해서 8월 5일 오늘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소폭 상승해주고 있는 뉴턴 프로토콜인데요. 뉴턴 프로토콜은 어째서 이렇게 변동폭이 심해졌을까요? 뉴턴 프로토콜 코인은 웹3 코인으로 워피트에 상장되기 직전부터 이미 외국에서 특히 중국에서 수많은 주목을 받았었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뉴턴 프로토콜 코인의 초기 투자자들 대부분이 중국 자본과 연관이 되어 있죠. 그리고 그 와중에는 네이버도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뉴턴 프로토콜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 중요한 건 뉴턴 프로토콜 코인이 이번에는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그 타이밍과 그 방향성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뉴턴 프로토콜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 그래도 다행인 건어비트원너마켓 상장 당일 고점 부근의 물량을 어느 정도는 해소해 줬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뉴턴 프로토콜 코인은 과연 현재 자리에서 고점까지 약100% 정도 상승을 해야 되는데 과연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상승할 수 있을까요? 해당 상승의 강건은 중국 장애 코인 시장 세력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다가온 8월 뉴턴 프로토콜 코인 홀더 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되면 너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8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이미... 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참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음밀한 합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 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애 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나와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몇개만 빠르게 확인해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1일에는 사하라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믿고 업비트에서 8월 1일에 사라코인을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사라 AI 코인 가격 변동폭 8월 1일 이후 확인해 보면 사라 AI 코인은 8월 1일 이후로 갑자기 이렇게 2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2일에는 토카망 네트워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토카망 네트워크 코인 여기가 8월 2일이고요. 토카망 네트워크 코인 역시 8월 2일 이후 이렇게 이렇게 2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3일에는 에테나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에테나 코인 어피트에서 8월 3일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면 에테나 코인 역시 8월 3일 이후 갑자기 이렇게 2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이라. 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만 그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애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있는 8월의 일정도 있었지만 이미 9월 것도 나와 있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10월 거까지는 아직 안 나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남아있는 8월 일정과 다가올 9월에는 남들보다 더큰 수익을 낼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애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놓은 거 확인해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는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제 개인번호 010 8123 5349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